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922회 행운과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공하시고 이번 회차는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0빈도, 10빈도 각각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0빈도에서는 이렇게 2수까지 출연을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대상수 각각 이렇게 4수씩입니다. 각각 4수씩이고요. 지난해 필터별 1-4 만족을 한 그러한 회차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실 분들은 0-4 영출 대비하신다면 0-4 필터 사용을 하시고요. 지난해처럼 좀 강하게 접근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1-4 각각 1-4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0빈도, 10빈도 중 최소한 한 곳은 출연한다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고요. 과거에 이렇게 0빈도, 10빈도 모두 출연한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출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도 그 가능성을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0빈도 대상수 3번, 13번, 35번, 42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1번, 7번, 그리고 24번, 36번이 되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최소한 한 곳은 출연한다고 보시고 접근은 하시고요. 그리고 지난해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해 0빈도, 10빈도 각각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또다시 각각 출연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 잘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개 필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영해출 가능성을 염두하신다면 0-4 사용을 하시고요. 좀 더 강하게 접근하실 분들은 지난해처럼 1-4, 1-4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0-4 필터 7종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영빈도에서 6수에서 1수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4빈도, 5빈도에서 4빈도 2수만 출연을 했었는데 제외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0-1 만족을 한 회차였고요. 이번 회차는 5빈도에서 1수만 출연했습니다. 1수만 출연을 했고요. 지난해 920회 때 1수일 때 1수 출연한 이력도 있고요. 이전 과거에도 5빈도에서는 단독 1수일 때 출연한 적이 없었는데 5빈도에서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앞으로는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필터에서 10수 미만 필터인 4번 필터에서 이렇게 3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제가 10수 미만 필터는 0-2로 사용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가끔 이렇게 오류가 나기도 합니다. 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주 발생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10수 미만 필터는 0-2 적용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10수 미만 필터 한 개밖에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6번 필터만 0-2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0-4 적용하시는 것보다도 0-2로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조합수 줄임에 확실하게 효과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기준을 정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잡은 기준이 10수 미만인 필터들은 주로 0-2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10수 미만인 필터들은 0-2로 사용을 해 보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응용을 하시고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영해출 대상수 5수입니다. 5번, 12번, 16번, 21번, 40번이 되고요. 평균치보다 좀 적은 그러한 대상수이지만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꾸준히 출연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체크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 회차는 5회출에서만 이렇게 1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필터든 간에 대상수가 1수만 출연을 보이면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수이기 때문에 제외가 되든 아니면 출연이 되든 양극화가 확실하게 나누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입니다. 지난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렇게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21번 아주 괜찮게 살펴보고 40번대는 42번을 노려봤었는데요. 근데 41번이 출연을 보임으로써 이렇게 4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대상수가 비록 5수밖에 되지는 않지만 조심스럽게 지금 현재 기존 기록, 최근 들어서 기존 기록 3회 연속 출연을 깨고 이렇게 4회 연속 출연을 이어서 갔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살펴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요즘 웬만하면 모두 다 이제 영거수에 관심을 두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거수 자체가 모두 지금 콜드수에 진입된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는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최장기 콜드수인 10번 항상 조심스럽게 살펴보시되 나머지 영거수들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 영거수 30번이 눈에 띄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드렸고요. 일단 여러분들의 오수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출연 가능성은 약간 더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기대를 저버리고 이렇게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출연을 보이지 못했었고요. 최근 흐름으로 보면 좀 조심스럽게 이제는 접근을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해도 언급을 드렸지만 이렇게 3회 연속 제외도 있지만 일단 최근 흐름으로 볼 때는 출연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간 흐름으로 볼 때도 나름대로 일단 약하다, 제외될 것이다 라는 시선보다는 일단 출연 가능성을 약간은 더 열어두시고 각각 나름대로 똥밭의 부분과 금돼지 부분 각각 여러분들이 잘 검토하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고 하시면 그 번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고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난해 두 번째 필터 장기간 8회 연속 제외되다가 드디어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볼 때 장기간 출연하지 않은 것을 나름대로 보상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두 번째 필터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장기간 계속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평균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두 번째 필터 출연 비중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 평균치 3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하는 그러한 평균 흐름이 있었는데요. 지금 2번 필터 같은 경우에 그 평균을 깨고 이렇게 8회 연속 제외가 되었었지만 3번 필터도 나름대로 이렇게 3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 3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 이러한 흐름을 따라가서 이번 회차도 세 번째 필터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중복수가 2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요. 이번 회차 중복수는 17번이고요. 그리고 26번이 되고요. 그리고 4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3수입니다. 17번, 26번, 43번 이렇게 3수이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기대와는 달리 모두 이렇게 제외가 되어버렸습니다. 좀 중복수 나름대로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도 드렸었는데 제외가 되어버렸고요. 이번 회차 신규 필터는 한 개만 발생했습니다. 신규 필터 한 개만 발생을 했고 나머지 모두 이렇게 누적 필터가 되겠습니다. 누적 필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누적 필터가 많을 경우에 다수가 출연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맹목적으로 다수 출연한다고 보시고 접근하기보다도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를 했을 때 비중 있는 번호가 좀 많이 눈에 띈다면 그 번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선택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체크하셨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입니다. 계속해서 ABCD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한 칸 내 중복수인 22번만 출연을 보였었고요. 최근 이렇게 출연율이 좀 저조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래도 나름대로 2수나 3수 꾸준하게 이어오던 그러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한 칸 내 중복수 14번, 20번, 27번, 그리고 3번, 8번, 19번, 23번, 그리고 30번, 41번 총 9수입니다. 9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수는 있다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를 하셔가지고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잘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칸 내 비중복수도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나름대로 한 칸 내 비중복수도 이렇게 꾸준하게 출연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입니다. 지난해 8수에서 3수 출연 보였습니다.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1수 더 출연을 보여서 이렇게 3수까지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을 하시되 안전하게 하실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외될 것을 염두하신다면 0-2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라면 1-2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난해처럼 이렇게 3수까지 발생 가능성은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유력한 번호가 많다면 개수 상관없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안전하게 평균적으로는 8수, 대상수 8수이기 때문에 1-2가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0-2 사용하시고요. 아니면 1-2 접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물론 지난해처럼 이렇게 3수까지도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확정을 하셔도 무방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R 시리즈입니다. 지난해 계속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계속 출연 보이면서 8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4회 연속 제외가 최대이고요. 지금 현재 4회 연속 제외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외보다는 출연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심스럽게 출연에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좋은 번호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R 시리즈인데요. 이 역시도 이렇게 연속 출연 보였습니다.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또다시 3회 연속 이상 계속 출연 이어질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역시도 지금 현재 4회 연속 제외가 최대인데 지금 이제 맥심 상태인 4회 연속 제외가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필출의 무게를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꼼꼼하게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를 하시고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5회 연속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출연율이 자주 발생을 했었는데요. 최근 이렇게 전회차 당번이 이월이 안 되는 경향이 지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5회 연속 지금 현재 1회전 기준으로 볼 때 전회차 당번에서 2월이 5회 연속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기록은 지금 현재 동행 접어들어서 동행록도 이후부터는 4회 연속 제외가 처음 발생을 했었고요. 지난해 두 번째 4회 연속 제외여서 출연, 필출의 무게를 두고 접근을 했는데 그 기록을 깨고 5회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부터 1회전 당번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렇게 가까이 하기 넘은 당신 동불로서 1회전 기준 동반 불가해서 12번, 28번 0-1 적용을 하시고요. 2회전 기준으로서 3번과 26번 역시도 0-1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도 0-1 적용하시는 것이 최근 흐름으로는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를 잘 하시고 좋은 번호 잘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 요망입니다. 추첨순 19가 4번일 때, 추첨순 19가 4번일 때 17회 이후 회차를 발췌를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계속 수직 이월 진행되고 있고요. 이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907회 당번인 21번, 27번, 29번, 38번, 40번, 44번, 그리고 37번 중에서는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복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921회 때 이렇게 출연을 보였었고요. 제외 뒤에 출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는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이번 회차도 출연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입니다. 지난 추억 역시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1.5수 이렇게 출연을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연속 출연 기대하면서 접근을 해보고 싶고요. 여러분들께도 필출의 무게를 두고 접근을 해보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하시고 비중 있는 번호가 있을 때 그 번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고 좋은 번호 콕콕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핫수, 콜드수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핫수에서 또다시 이렇게 1.5수 출연을 또 보였었고요. 그리고 콜드수에서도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나름대로 지금 현재 핫수 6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강하게 흘러갈 때는 강하게 접근을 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핫수 34번, 그리고 13번, 20번, 39번, 40번, 42번이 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일수 기준으로 잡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최근 경향 지금 현재 3회 연속으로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2수에서 3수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수 가능성도 여러분들 한 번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콜드수 같은 경우에 지난해 퐁당퐁당 흐름에서 흐름이 이어진다면 출연 가능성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흐름대로 이렇게 이어져 갔었고요. 일단 좀 조심스럽게 제외로 이어지기보다도 나름대로 이렇게 연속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도 지난해 이렇게 2수 이상 발생 가능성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3회 연속 2수 이상 발생을 했었고요. 그리고 앞서 이렇게 4회 연속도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좀 조심스럽게 2수 이상 발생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핫수에서 1수 평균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콜드수에서도 나름대로 0-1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일단은 연속 출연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시고 1수 출연 가능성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2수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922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공하시고요. 더불어 즐거운 주말, 행복한 주말 계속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전에는 햇살이 비치는 것 같았었는데요. 다시금 구름이 살짝 끼는 것 같습니다. 오후에 또다시 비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막바지 장마철 대비 철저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자료모음 2탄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